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그 에스디, 에스디엑스 재단의 이사장을 맡고 있는 전하진입니다. 에, 오늘 자발적 탄소 시장 연합회 관련해서, 아, 자, 자발적 탄소 시장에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에, 브이씨엠씨가 출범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음, 저희가 이제 그 출범을 계속 지원을 하고 있는 재단이어서 제가 대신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 와, 와 계신 분들은 전부 이 엘씨에이나 이런 쪽에 굉장히 심각한 상황임을 인지하시는 분들 같은데 맞습니까? 그러니까 뭐 기후 문제, 기후 위기가 어쩌네 저쩌네 이런 얘기는 다 스킵해야 되겠네요. 다 알고 계시니까. 네, 스킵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 가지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이 엘씨에이나 지금 뭐 유럽에서 하고 있는 씨밤이나 뭐 이런 얘기들을 쭉 계속 듣, 듣고 계시고 또 거기에 대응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계시겠지만, 어떠세요? 그거? 대응하는 게 어떠십니까? 괜찮, 괜찮으신 분 한번 손 들어보시죠. <laughs> 저도 사실은 뭐 제가 이 환경 문제에 어, 관심을 갖기 시작한 게 얼마 되지 않아서, 저야 뭐 과거에 이제 아이티 분야에서 한글과 컴퓨터 대표를 하고 또 국회의원도 하고 뭐 그래서 아이티 분야에 있었던 사람이지 환경 쪽에는 별로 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몰랐습니다. 그런데 에스디엑스 재단 이사장을 맡고, 우리 재단에 이제 탄소 감축 평가단을 구성을 하고 엘씨에이 평가, 인증 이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너무 이상한 거예요. 아니 도대체 end to end까지는 이해가 되겠는데 그걸 전부 다 계산을 하라는 게 이게 말이 되냐. 그리고 지금 중소기업들이 살기도 버거워 죽겠는데 탄소 배출량을 계산하는데 돈을 그렇게 쓴다는 게 그, 그렇게 큰 돈 들이고 그렇게 오랜 시간 걸려가지고 얻어내는 게 탄소 배출량 아닙니까? 그 배출량을 계산하는데 그렇게 많은 돈을 쓰는 게 이게 맞는 얘기냐. 이제 이런 의문이 들었습니다. 또, 또 다른 의문은 뭐냐면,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엘씨에이 돈 들여서, 어, 너희들 하자, 하자는 대로 다 하면 그러면 정말 일 점 오 도 지키고 인류가 그럼 구원받는 거냐? 제가 어제도 전자신문에서 하는 테크포럼이라는 포럼이 있었습니다. 바로 옆 건너편에. 축사를 하고 얘기를 좀 들었습니다. 거기 나오신 분들이 이에스지 지금 카테나 X 뭐 큰일 났다. 어, 이십육, 이천이십육 년이면 이제 수출하는데 이제 이거 없으면 안 된다. 뭐 지금도 그렇죠. 예, 지금도 그거 알이백 계획 내놔라 그래서 계획 안 내놓으면 바로 그냥 거래 끊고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하지 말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따라가야지. 어떡하겠습니까? 따라가야지. 그래서 제가 그 패널들한테 질문을 던졌습니다. 마지막에. 그럼 여러분들은 이렇게 지금 해야 된다는 거 당연히 뭐 accept 합니다. 당연히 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진짜 우리가 인류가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대답 못 하잖아요. 환경 교수들도 진짜 이렇게 하면 됩니까? 대답 못 합니다. 그럼 우리는 유럽이 글로벌 스탠다드고 미국이 글로벌 스탠다드니까 따라가야 됩니까? 따라가다가 같이 죽으면 됩니까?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상황이? 저희는 삼 년 전에 그런 문제의식을 가지고 기후 문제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과연 지금 국제사회가 하고 있는 이 모습이 우리한테 얼마나 도움이 되느냐. 뭐, 나라, 우리 회사, 우리 개인, 이걸 떠나서 정말 인류의, 인류가 지속 가능하게 발전하는데 과연 이 사람들이 진심을 가지고 하고 있는 거냐에 대해서 좀 의문을 던지고, 그렇지 않다면 우리가 새로운 방법을 좀 모색해보자. 이제는 우리도 목소리를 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냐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강명구 부사장님이 요 전 시간에 얘기를 드렸겠지만 디지털로 전환하는 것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네. 디지털로 전환하는 것도 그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지금 리월드 포럼이라고 저희가 매년 포럼을 하고 있는데요. 포럼의 상임대표가 비씨지 싱가포르 managing director인 최정규 파트너가 상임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 년 내내 월요일, 일요일 날 저녁 아홉 시에 회의를 합니다. 이분이 왜 싱가포르에서 상임대표를 맡고 계신지 아세요? 일요일 날 저녁 아홉 시에 왜 매, 매주 회의를 하는지 아십니까? 창피해서 못, 못 견디겠다는 겁니다. 한국이 기후 악당으로서 당신들은, 너 한국 사람이지? 당신들은 왜 석탄발전소에 그렇게 많이 투자하는 거냐? 거의 일 위입니다, 일 위. 한, 한국이 석탄발전소 투자가. 당신들은 왜 안 하는 거야? 이 얘기를 계속 듣는다는 거예요. 보스턴 컨설팅 그룹이 아이피씨씨 그 서포트하는 컨설팅 펌이거든요. 그래서 이 년 전에 들어와가지고 저 이제 뭐 형 동생 하는 사이니까 형님, 우리나라 은행들 다 망하게 생겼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그래서 시작한 포럼이 리월드 포럼입니다.
국제사회에 따라가지 못하는 것, 이것도 문제고, 그 다음에 국제사회를 따라가도 안 되는 것, 이것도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좀 더 다른 방법으로 한번 접근해 보자는 게 저희들 생각이고, 오늘 여러분들이 듣는, 들으시는 얘기들이 좀 그런 각도에서, 아, 이 사람이 좀 딴 생각을 하고 있구나, 그런 각도에서 좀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 어, 비씨지 데이터에 보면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칠 년 사이에 일 점 오 도 상승이 예상된다. 파리기후협약은 이천백 년에 일 점 오 도를 지키면 좋겠다 였습니다. 거의 칠십 년이 땡겨진 거예요. 그래서 뭐 이런 얘기들은 생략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에, 이, 이, 이러한 과학적 증거 또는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기후 문제는 어, 갈수록 심해지지 좋아지지 않을 거잖아요. 예, 좋아질 수가 없죠. 탄소 감축 일어나고 있습니까? 예, 엘씨에이 그렇게 우리가 계산해서 탄소 데이터 주고 탄소 세금 내면 탄소가 주냐고요. 줄지도 않는 탄소 때문에 지금 우리는 돈을 엄청나게 써야 되는 거예요. 시간도 많이 써야 되고. 그래서 저는 근본적인 원인을 좀 따져보자. 당신들 탄소 지금 줄인다고, 우리 대한민국만 봐도 탄소 줄인다고 지금 뭐 합니까? 칠백 개 탄소 많이 배출하는 석탄발전소, 삼성, 포스코, 여기다 탄소 줄이는 얘기만 하지 일반인들한테는 그저 종이컵이나 쓰지 말라고 그러지 뭘 하고 있습니까? 중소기업들 지금 여기 지금 중소기업 대표님들 계시면 여러분들 기업이 탄소 얼마나 배출하는지 알고 계신 분 손 들어보세요. 아무도 없어요. 어떻게 계산해? 계산하니까 뭐 엘씨에이 같은 걸 하라고 그래. 엘씨에이 한다고 그러면 돈이 수천만 원이 들어가요. 또 데이터 없어서 못 한대요. 그러면 내가 탄소를 얼마나 배출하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탄소를 줄이겠습니까? 내가 잘하는지 못하는지도 모르는데. 이게 현실입니다. 이게 대한민국뿐만 아니고 전 세계가 현실이에요. 그리고 자발적 시장이 아닌 규제 시장에서 캡을 널널하게 씌워줍니다. 왜? 산업을 보호한다는 차원에서. 그래서 그 널널한 캡 때문에 탄소 안 줄여도 돼요. 안 줄여도 되니까 탄소값이 똥값입니다. 우리나라는. 유럽의 십분의 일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이제 발등에 불이 떨어졌죠. 유럽의 십분의 일이 안 지불해도 되는 돈이면 상관이 없는데 이제 씨밤 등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가 소비하지 않으면 유럽에 갖다 바쳐야 되는 돈이 된 거죠.
이런 문제의식을 갖고 잘 들여다보시면 근본적인 문제가 뭐냐? 그 얘기는 안 합니다. 뭐예요? 소비를 추구하고 있는데 어떻게 탄소가 줄겠습니까? 기존의 경제 시스템을 놔두고 어떻게 탄소를 줄이게, 줄이자고 얘기합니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인간이 하늘에서 하느님한테 아주 특별한 어? 능력을 받고 태어나가지고 이 모든 생태계에 있는 자원은 다 내가 마음대로 써도 된다는 이런 인식을 갖고 있는 한 이게 탄소가 줄겠습니까? 그래서 여러 가지 근본적인 문제에 우리가 접근해서 문제 해결책을 찾아야 된다. 아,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지금 다른 분들보다도 이 자리에서 이 얘기를 듣고 계시는 여러분들은 그래도 앞서가시는 분들이니까 조금 더 급진적인 획기적인 방법을 우리가 찾아야 된다. 대한민국을 위해서가 아니고 우리 후세들을 위해서, 우리 인류를 위해서 찾아야 된다. 이제는 목소리를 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기후행동이라는 것은 그냥 환경 문제에 접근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스마트폰이 나오면 어떻게 해요? 스마트폰을 잘 쓸 수 있는 사람과 스마트폰을 외면하는 사람과 어떻게 됩니까? Digital divide가 되는 거예요. 기후행동? 이거는 새로운 시대에 early adoption을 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입니다. 이제 기후행동을 그렇게 바라봐야 된다. 그렇게 기후행동을 계속 하다 보면 아마도 생각이 바뀔 겁니다. 스마트폰을 많이 쓰다 보니까 아, 이 스마트폰을 이렇게도 쓸 수 있고 저렇게도 쓸 수 있고, 예, 다양한 아이디어들이 나오잖아요. 기후행동을 하다 보니까 아, 인류를 구원해야 되고 우리 삶은 이렇게 살면 안 되고 소비를 줄여야 되고 쓸데없는 소비하지 말아야 되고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새로운 아이디어들이 나오고 새로운 기술이 탄생할 수 있다. 우리는 그것을 촉진할 수 있는 infrastructure를 갖춰야 된다. 그것이 트렌드 대전환이 일어나는, 촉발하는 자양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 삼 년 동안 설계한 자발적 탄소 시장은 뭐냐? 지금 규제 시장에, 규제 시장이 있고 자발적 시장은 대한민국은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없어요. 그리고 별로 원치도 않아요. 이 자발적 시장이 생겨나는 건. 거기에는 뭐 여러 가지 흑막이 있답니다. 저도 몰랐는데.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우리가 인류가 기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맥아피가 쓴 포스트, 포스트 뭐, 뭐, 책 제목을 잊어먹었는데 유일한 방법은 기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의 가치관의 전환과 기술, 이 두 가지. 탄소 줄여서 되는 게 아니고 탄소를 안 줄여도 되는 기술의 혁신이 일어나서 자연스럽게 문제를 해결하는, 그것이 인류가 지금까지 살아온 방법이죠. 그게 혁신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인류가 왜 디지털을 만들었을까요? 인터넷을 왜 만들었습니까? 누가 만들라고 그랬습니까? 그런데 디지털 세상이 커졌어요. 이 디지털 세상이 커지면서 뭐가 생겼습니까? 엄청나게 최적화되고, 그렇죠? 효율화되고, 이런 것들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사람은 인구도 늘었는데 또 소비도 많아졌는데 탄소량은 그다지 비례해서 늘진 않았다. 그래서 기후행동을 촉진할 수 있는 생태계, 그 다음에 지금 말씀드린 대로 게임 체인저를 빨리 발굴하는 것이 핵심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핵심. 여러분 기억하시겠습니까? 아, 저 이천, 천구백구십팔 년도 아이엠에프가 터지고 나서 아이티 버블이, 아이티 붐이 불었습니다. 기억하시죠? 그때는 닷컴 기업 사, 사업 설명회 나오면 돈이 수십억이 모였어요. 제가 당시 한글과 컴퓨터 대표를 하면서 한글과 컴퓨터 주식 제가 오백 원짜리로 스톡옵션을 백만 주를 갖고 있었는데 받았습니다. 그때 돈이 없, 회사가 망한 회사였기 때문에, 힘든 회사였기 때문에. 일 년 반 만에 오백 원짜리가 오만 팔천 원이 됐습니다. 전 떼부자가 됐다는 소리 들었어요. 그 이후에 굉장히 고생을 했는데 여전히 전 떼부자인 줄 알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laughs> 자, 그때 닷컴 버블이 불었지만 그 버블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새로운 신흥 유니콘들이 탄생을 했습니다. 그게 네이버고, 넥슨이고, 카카오고, 우리 휴맥스고, 그 버블을 통해서 새로운 강자들이 탄생을 한 거예요. 그 시대적 요청에 따라서. 이제부터 어떤 강자가 태어나겠습니까?
기후텍입니다. 그래서 이 자발적 시장의 목적 하나는 기후텍을 등용할 수 있는 미스터 트롯 같은 무대가 돼야 된다는 게 제 생각이에요. 자발적 시장. 그래서 임영웅, 임영웅이 같은 걸출한 스타를 탄생시켜야 트로트가 부활하지 않습니까? 그런 기술적 게임 체인저를 우리가 만들어내야 대한민국도 살고 인류도 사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굉장히 좋은 환경을 갖고 있어요. 첫 번째, 탄소를 무지무지 많이 배출하는 기업들이 즐비합니다. 그래서 널널이 캡을 씌워주고 있죠. 만약에 좋은 가성비를 갖춘 기후텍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이 기후텍을 가지고 배에도 적용을 해야 되고 항공에도 적용을 해야 되고 드론에도 적용을 해야 되고 산업에도 적용을 해야 되고 이것을 다 customize 하는데 가장 좁은 공간에서 가장 빠르게 해낼 수 있는 나라 어디겠습니까? 그것을 자발적 시장이 견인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질적인 탄소 감축을 해야 되겠죠. 근데 이 탄소 감축이라는 게 양이 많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그 양이 많지 않은 걸 정부가, 정부 보고 하라니까 정부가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디지털 기반으로 티끌 모아 태산하는 느낌으로 이 양을 만들어내야 된다. 그래서 이것이 유의미한 숫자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해야 된다. 이것이 유의미한 숫자가 만들어질 때 사람들은 가치관이 변해 있다. 그 변화된 가치관이 다음 패러다임의 근간을 이뤄야 된다. 그것은 자본주의도 아니고 민주주의도 아니고 지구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지구 시민으로서 애국이 아닌 지구를 사랑하는 그런 시민들이 사는 세상, 그것이 안 되면 기후 문제는 해결될 수 없잖아요. 그런 의식을 갖게끔 하는 것도 이 자발적 시장이 해줘야 될 일이다. 저는 이런 관점에서 자발적 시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 아까 제가 잊어먹은 그 제목이 저겁니다. 포스트 피크. 이분이 주장하는 게 그거예요. 아, 인간이 자원을 덜 쓰고 경제를 성장시키고 있다는 거. 옛날보다. 예. 그래서 산업혁명 이후에 처음으로 지구는 갈색의 녹색으로 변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지금 네거티브하게 보지만 사실은 계속 진화돼 가고 있다 하는 거죠.
그래서 뭐 수많은 기술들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 저 해즈의 김영 대표도 왔는데 에너지 저 뭐 에너지 절감하는 이런 기술들, 뭐 수많은 기술들이 있습니다. 이런 걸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첫 번째, 건강검진을 하니까 우리가 뭘 합니까? 병원을 가요. 그죠? 의료보험, 국가가 의무적으로 건강검진을 하래요. 그럼 건강검진을 하고 나니까 내가 고혈압 전 단계인지 알아. 고지혈증이래. 그럼 어떻게 해요? 병원에 가서 약을 먹거나 뭐 운동을 하거나 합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당신 탄소 배출을 얼마나 하고 있습니까? 물어보니까 아무도 대답을 못해. 동기부여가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만든 인증이 기후성과 인증이라는 겁니다. 이거는 아주 간단해요. 기후성과보고, 아니, 기업 성과보고서를 받으면 그 성과보고서에서 계산될 수 있는 에너지 탄소 배출량을 저희가 계산해서 알려드리는데 그 계산량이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팔십 퍼센트. 그, 그 회사가 배출한 탄소량이. 그러니까 환경 교, 교수들이 아, 이건 쓸데가 없대. 아니, 엘씨에이는 백 퍼센트를 지금 지향하고 있는데 팔십 퍼센트 탄소 배출량 계산은 어떻습니까? 그래서 제가 계속 싸웠습니다. 환경 교수들하고. 아니, 당신들 병원에 가면 엠알아이부터 찍냐? 아, 병원 가면 체온계도 재고 혈압도 재고 대충 증상을 보고 나서 아, 이 사람이 좀 더 심각하다 그러면 엠알아이도 찍는 거지. 밑도 끝도 없이 엘씨에이를 내놔놓는 게 말이 되냐. 그래서 간단하게 좀 평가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아봐. 팔 개월을 싸웠습니다. 팔 개월. 그랬더니 나온 게 이 기후성과 인증입니다. 자, 기업에서 성과보고서를 줘요. 그럼 거기에 에너지 사용량 이런 것들이 숫자로 다 돼 있어요. 아주 그냥 뭐 논란의 여지가 없죠. 그 숫자 가지고 탄소 배출량을 계산합니다. 팔십 퍼센트가 정확하게 산출이 됐어요. 이거 쓸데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한국은행의 산업연간표에 동종산업군의 평균 탄소 배출량하고 비교를 해서 잘한다 못한다를 한 것이 기후성과 인증입니다. 그것도 매출액 백만 원당 탄소 배출량을 가지고. 그래서 동종업계 평균보다 이십 퍼센트 이하로 탄소 배출하는 회사는 저희가 별 다섯 개를 드리는 겁니다. 이것도 논란이 많았어요. 광고에서 자꾸 별 다섯 개가 나와서 저는 그냥 쉽게 줬는데 좀 이상하다. 그 사람이 자꾸 생각난다 이러면서. 하여튼 뭐 일 급, 뭐 이 등급 뭐 뭐라고 하든 별 다섯 개를 줍니다. 자, 이걸 왜 합니까? 우리나라 중소기업 백만 개가 만약에 기후성과 인증을 받았어요. 자기 회사 대문에다가 우리는 별 다섯 개 탄소 배출하는 기업입니다라고 얘기했을 때 동기부여가 되잖아요. 지자체가 아, 별 다섯 개 기업은 세금 좀 깎아줄게. 동기부여가 되지 않습니까? 간단하게. 간단하게.
시간도 안 걸리고. 그래서 이렇게 주는 겁니다. 이렇게 주는 거예요. 어? 시간이 다 됐네. 그래서 이거를 지금 저희가 어, 저 블록체인으로 성과 인증서를 주고 작년에 인성기공, 성창 이 몇 개 회사를 줬습니다. 자, 그리고 전자신문에서 올 이월 달에 코스피 백 대 기업을 조사를 했어요. 그래서 어제 에스케이가 상을 받고 한전이 상을 받고 그랬습니다. 그럼, 그러면 이제 증세가 제가 알았어요. 제가 얼마나 아픈지를 알았어요. 그러면 그걸 낫게 해, 치료를 해야 되잖아요. 치료. 치료하는 방법이 탄소 감축 인증 상세입니다. 이게 이제 자발적 시장을 만들어내는 건데, 기존의 시스템에서 새로운 기후기술이 적용됐을 때 줄어든 탄소량, 이걸 인증해 주는 겁니다. 예. 심플하죠? 뭐 실제로는 심플하지 않습니다. 근데 하여튼 개념적으로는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블록체인으로 전부 탄소 어, 인증을 합니다. 작년에 한전의, 한수원의 독립가로등 교체로 백육십오 톤이 줄었다는 걸 인증해드렸고, 충북에 드렸고, 몇 군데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저걸 사겠다는 분들이 나타나요. 어? 어? 왜 삽니까? 그랬더니 상세를 시키기 위해서 사겠다는 거예요. 저걸 사, 상세를 시키기 위해서. 근데 여전히 우리는 아직 국제적으로 인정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베라거를 찾습니다. 저희도 베라거 대신에 이거 우리가 깨끗하게 투명하게 만들었으니까 이거 사세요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자발적 탄소시장 연합회를 만들고 그 거버넌스를 투명하게 만들기 위해서 지금 만들어가고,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거, 이것이 거래된다는 얘기는 탄소를 가지고 내가 돈을 번다, 이것도 중요하지만 기후기술 기업에게 우리가 후원한다 하는 느낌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기후, 기후기술 기업의 탄소 씨알씨, 탄소 크레딧이 많이 팔린다. 그러면 이 기후기술이 시장에서 평가받는다. 이런 것이 되겠죠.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평가를 받았는데 이게 시장에서 먹히냐 안 먹히냐는 자발적 탄소 시장에서 평가받게끔 하자 하는 게 자발적 탄소 시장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어, 지난 삼월 십일일 날 국회에서 전 환경부 차관이, 바로 직전 환경부 차관이셨던 유재철 차관께서 회장을 맡고 우리 지금 유빅스나 여러 회사들이 함께 자발적 시장에 대한 거버넌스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생각하는 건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기후성과 인증 같은 거 이에스지 평가의 이 부분에 정량적 지표가 없어요. 그래서 이에스지가 굉장히 논란이 많은 겁니다. 다 이게 정성적 평가라서. 그래서 기후성과 인증 같은 정성, 정량적 평가를 이에스지의 이 부분에 평가 지표로 넣자 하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탄소 감축, 탄소 크레딧을 상세한 실적도 이에스지의 이 부분에 평가로 넣자. 그 이유는 뭐냐면 탄소 기후 기술의 시장을 만들어주자는 얘기입니다.
기후기술이 팔려서 가성비를 갖출 수 있도록 시장을 만들어줘야, 그래야 이 시장, 그 기, 기술이 어떤 일이 벌어질 것 같습니까? 앞으로 몇 년 안에. 자, 팬데믹 때 제일 많이 팔린 게 뭡니까? 마스크잖아요. 줌, 키오스크 엄청나게 팔렸잖아요. 마스크는 전 세계적으로 팔렸습니다. 백신. 응축된 에너지가 있어요. 수요가, 응축된 수요가. 앞으로 십 년 안에 가장 응축된 수요가 뭐겠습니까? 기후기술입니다. 탄소를 줄이는 엄청난 압력이 들어올 테니까. 그 탄소를 줄이는 기술을 우리 이 자발적 시장에서 등용을 시켜서 검증을 해서, 시장에서 검증을 해서 그렇게 된다면 그 제품은 전 세계에서 날개 돋친지 팔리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그것을 기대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자발적 탄소 시장을 통해서 기후테크 발굴하고 감축 촉진하고 이에스지 기업 확산하고 기후행동 확산해서 애국을 하는 시민이 아니고 <laughs> 지구를 사랑하는 지구 공동체의 지구 시민을 양성하는 것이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